자, 봅시다. 나요. 마찬가지로 빈칸 추론 문제예요. 다 읽으려고 하지 마시고 중요한 포인트만, 여러분들은 다 읽어야 되고 <laughs> 중요한 포인트만 잡았어요. 일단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항상 나를 만족한대요. 그치? 에이원보단 에이투가 크고 에이투보단 에이쓰리가 크고 에이쓰리보단 에이포가 항상 큽니다. 그리고 에이엔이라는 수열은 공차가 D인 등차 수열이라고 알려줬고 나 요 삼각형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수함수 위의 점이요. 지수함수 위의 점이요. 직각삼각형의 넓이라고 불리는 이 녀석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에이엔 플러스에서 에이엔을 빼세요. 원래 좌표를 보고 길이를 설정할 때는 절대값을 씌워야 되나 이 조건에 의하면 내가 항상 커요. 내가 항상 작아요. 그치? 원래는 절대값을 싹싹 취해야 되나 이 값은 항상 양수죠. 괜찮습니까? 그래서 그 밑변의 길이 갖다 붙인 것이고 내가 높이 그대로 갖다 붙인 거예요. 괜찮습니까? 근데 뭐래요? 에이엔이 등차 수열이라면서요. 그럼 에이엔 플러스에서 에이엔을 빼게 되면 얘는 공차 D겠네요. 괜찮습니까? 난 얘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첫 번째 항을 줬어요. 일이라고. 자, 그럼 이제 시작하자. 어, 일로 와. 에이원 첫 번째 넓이를 말해. 너한테 여기까지 오픈하고 갔잖아? 그럼 거칠 게 없어요. 에이원이라는 건 n 대신 일을 대입해달라는 거거든? 근데 얘는 공차라는 게 확실해. 그럼 어떻게 돼? 이분의 일 d가 되고요. 여기까지는 고정이요. 그치? 나 여기만 바뀌는 거 맞죠? 예. 그럼 어떻게 해? 거기에 곱하기 n 대신 일을 대입하는 거야. 이에 에이투 마이너스 이에 에이원 이렇게 돼요. 그쵸? 에이쓰리라고 불리는 건 여기 n 대신 삼을 대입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분의 일 d라고 갖다 쓰고 나요. 이에 에이사 마이너스 이에 에이삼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럼 꺼져요, 꺼져요 이런 거야. 예. 그러면 그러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공차와 초항으로 얘를 꾸며보세요. 그치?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니까 이에 이에 나 에이투를 초항과 공차로 표현하게 되면 에이원 플러스 D요. 괜찮습니까? 거기에 마이너스 이, 이에 에이원. 괜찮아? 그 다음에 나를 표현해 주세요. 이에 이에 빼기라고 갖다 붙인 다음에 어어어 나 초항과 공차로 표현하게 되면 에이원 더하기 삼디요. 괜찮아? 나요. 초항과 공차로 표현하게 되면 에이원 플러스 이디요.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자, 이제부터 인수분해거든요. 뭐야고? 인수분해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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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목해. 인수분해를 잘해야 해. 어떻게? 이에 공통인수 에이원 플러스 이 d를 여러분들이 밖으로 빼내신다면 여기까지 괜찮아요? 또는 그냥 이러해도 되거든요. 어떻게? A에 얘까지를 살려주고 싶으면 그냥 A에 이 디로 이렇게 빼셔도 돼요. 이렇게. 그러고 나면 지수법칙, 얘는 이에 에이 원 플러스 d라고 갖다 쓰면 되는 거지. 그럼 지수법칙에서 우리들이 곱하시게 되면 그것이 에이 원 더하기 삼 디가 만들어져요. 괜찮습니까? 거기에 마이너스 이에 나 마찬가지로 여기 에이 원 이렇게 갖다 붙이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가게 되면 지수법칙에서 이에 뭐가 돼? 에이 원 더하기 이 디가 될 테니까요. 괜찮습니까? 그렇게 분자를 바꿔주시면 결론 얘랑 얘랑 어차피 소거되지 않아? 그치? 그럼 남는 건 얘 아닌가? 여기까지 괜찮아요? 얘가 결국 얘라는 거야. 아, 그렇구나. 너한테 알려준 정보는 이의 이 디라고 불리는 얘를 식을 정리했더니 그게 십육, 이의 몇 승? 사 승이어야 된다는 거야. 이해. 근데 야, 에이엔의 공차가 D라며. 근데 항상 얘를 만족해야 돼. 그럼 공차는 음수일 수 없거든요? 괜찮아? 두 번째 항이, 세 번째 항이, 네 번째 항이 계속 커지는 구조니까 이해해? 그러니까 D의 값은 무슨 수? 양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D의 값은 뭐가 나온다? 이가 나온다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근데 초항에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에이 원의 값이 일이래. 그럼 에이엔이라고 불리는 이 녀석은 암산하세요. 공차가 이니까 이엔으로 시작하고 일 집어넣으면 일 나와야 되니까 이엔 마이너스 일이요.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이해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 나한테 찾아달라는 거 갑시다. 빈칸 갑시다. D의 값이요. 공차 이라는 거 구했어요. 그래서 가에 들어갈 말은 이요. 자, 나 찾읍시다. 나 일반항 찾으셨어요. 나라고 불리는 것은 뭐다? 이의 엔 마이너스 이다. 찾으셨고, 그래서 다라고 불리는 얘요. 나 그대로 갖다 쓰세요. 다는요, 에이엔을 말하고 있는데 공차 이 자식이 이라는 걸 구했어요. 이분의 일 곱하기 이는 꺼지시고요. 그래서 이에 에이엔 플러스 일이요. 여기다 n 대신 n 플러스 일 집어넣게 되면 이엔 플러스 일 될 것이고, 거기에 마이너 이의 에이엔이니까 이의 이엔 마이너스 이입니다. 이게 다였죠. 괜찮습니까? 자, 그래놓고 쏙쏙쏙 집어넣으시래요. 어, 답은요, 기, 가에 알맞은 수 이라고 했으니 답 갑니다. 답 이 더하기. 그런 다음에 나에 들어갈 걸 에프엔, 나 여기 에프엔, 여기다 뭐를 집어넣을래? 이를 집어넣을래. 그럼 삼이라고 갖다 쓰시고, 그리고 내가 다, 내가 지엔, 여기다 사를 대입해달래. 사를 대입하면 이의 구 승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면 이의 몇 승? 칠 승이요. 이게 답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계산하시면 뭐 나온대요? 계산은 생략. 백삼십 나온답니다. 예, 이건 계산해 주세요. 자, 넘어가 볼게요. 십육 번 문항 갑시다. 나영 십육 번.
자, 십육 번. 나요. 각에 제한된 범위가 있습니다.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사 파이보다 작아요. 그러면서 나한테 구해달라는 건 사 사인 제곱 x요. 거기에 마이너 네 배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x, 거기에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얘를 만족시키는 모든 해의 합을 구해주세요 라는 게 문제야. 그럼 봐줄래? 나 첫 번째 일이요. 선생님, 나는 각변형에 의하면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얘가 너의 눈에 뭘로 보여요? 변신하는 거죠. 괜찮습니까? 어떻게? sin x로 변하는데 그때 부호를 결정져야 해. 이분의 파이. 그러니까 이 사분면, 이 사분면에서의 코사인의 부호는 마이너스. 싹 얘로 변신하겠지. 그치? 그럼 변신시키세요. 첫 번째 스텝, 변신을 시키고 나서 얘를 정리하시면 약식으로 갖다 쓰겠습니다. 각이 이젠 다 통일되었으니까요. 이해. 사 에스의 제곱이라고 갖다 쓸 것이고 마이너 마이너 플러스가 돼서 플러스 뭐 됐음? 사 에스 마이너스 삼, 얘가 영이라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인수분해가 되나? 이, 삼, 마이너스 일, 호로록 호로록. 아이고, 인수분해가 아름답게 되네요. 나요. 이 에스 마이너스 이, 이 에스 플러스 삼은 영이요. 그래서 원래 s라고 불리는 건 이분의 일 또는 s라고 불리는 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는데 절대로 이 범위에서 sin x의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순 없어요. 그치? sin의 최소값은 마이너스니까 꺼져줄래요? 그래서 s는 이분의 일, 얘를 만족하는 걸 찾으시면 되죠. 자, 좌표평면상에서 그래프를 그려서 해석하게 되면 호로로로로로로로로 나 여기 영부터 몇 파이까지? 사 파이까지 그림 두 개를 그려줄 거고요. 여기서부터 나 여기 빵꾸 요 범위 속에서 생각하였을 때 이분의 일이 되는 값 아무거나 갖다 그리세요. 이분의 일. 설령 이 값이 이분의 일이 아니라 칠분의 삼이었다고 하더라도 문제 푸는 테크닉은 변하지 않습니다. 예. 직접 구하는 세상이 아니에요. 직접 물론 구해도 되지만 이게 칠분의 삼이든 오분의 일이든 뭔 상관이야. 모든 애의 합을 구하래. 그럼 잘 봐. 알파, 베타, 교점이 몇 개 생겨? 네 개 생기거든요. 오메가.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이분의 일은 별로 중요한 값은 아니죠. 대칭성을 활용할 거니까. 나의 대칭축, 우리들의 대칭축은 x는 이분의 파이요.
여기서의 대칭축이요. 나는 x는 몇 분의 파이? 이분의 오 파이요. 괜찮습니까? 그래서 내가 이용하고 싶은 건 실근의 총합은 대칭축 곱하기 실근의 개수, 얘를 이용하겠네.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불리는 것은 나에다 곱하기 이 하니까 파이요. 나요. 감마 더하기 오메가라고 불리는 건 대칭축 곱하기 실근의 개수 몇 파이? 오 파이. 얘네들을 다 더해달래. 그래서 답은 몇 파이? 육 파이. 네, 이렇게 여러분들 답 맞춰주시면 되겠다. 자, 이십팔 번 문항 봅시다. 이십팔 번. 나 어머나, 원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 호로로로로 원을 그렸어. 너무 못 그렸잖아. 호로로로 그냥 원을 그렸어. 몰라, 씨. 여기. 그리고 자, 이미지를 그냥 살펴볼게요. 지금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쇼, 쇼, 쇼 그냥 대충 그렸어요. 아, 에이비씨 이렇게 줄게요. 지금 각 A가요, 몇 도라고 준 거냐면 육십 도라고 주셨어요. 너무 이쁜 각이고요. 그리고 나서 에이씨의 길이를 K라고 하재요, 문제에서. 그럼 여기 K를 갖다 써주세요. 그리고 또 문제에서 준 정보 에이비 대 에이씨의 길이 자체는 일 대 삼의 비율 관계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 케이라고 갖다 주세요. 괜찮아? 그림을 보고 들어가신다면 사실 이렇거든요. 그림 그 자체를 믿게 되면 나를 뭐라고 불러요? 외심이라고 불러요. 근데 외심의 위치가 외심의 위치가 삼각형의 그림을 믿고 들어간다면 왜 부다 보니까 예. 이 새끼는 분명히 둔각이었을 거예요, 이런 거야. 그림만 믿는다면. <laughs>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림만 믿는다면요. 왜? 외심의 위치는 직각삼각형일 때 어디? 빗변의 중심, 예각삼각형일 때 어디? 삼각형의 내부, 둔각삼각형일 때 삼각형의 외부에 있으니까 그림만 믿는다면 이런 거였겠죠. 그치? 자, 모르겠어요. 그래서 네가 하고 싶은 말이 뭐래? 선분 누구? 에이씨의 길이를 K라고 했고 얘 좀 구해달래요. 자, 그러면서 하나 더 주셨죠. 어떻게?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large R. 얘의 값을 뭐라고 주자? T라고 갑시다, 이런 거야. 여기까지 내 말 괜찮니 얘들아? 그러면 첫 번째, 아우 각이 이쁘다 너. 그리고 나는 뭐를 한다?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한다. 그러면 파이 사인 법칙에 의하면 사인 법칙에 의하면 나요 사인 육십 도분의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 난 뭔지 몰라서 여기를 x라고 놓는다면 x라고 불리는 것은 예. 외접원의 지름의 길이랑 똑같아야 되니까 그것이 십사 이렇게 되죠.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럼 결국 x라고 불리는 이 길이 자체는 십사에다 사인 육십을 곱하는 거니까 이분의 루트 삼을 곱하면 칠 루트 삼이 돼요. 괜찮아? 여기 몇 루트 삼? 칠 루트 삼? 끝났다는 거야. 예. 그러면 나는 k만 구하면 되잖아요. 예. 그럼 두 번째 콜라보레이션이죠. 어떻게? By 이번엔 코사인 법칙에 의하면 이 삼각형에만 주목해줄래? 이 길이 구했으니까. 예. 괜찮아? 나 코사인 육십이라고 불리는 이 녀석은 코사인 육십 도 코사인 법칙을 들어가는 거야. 코사인 육십이라고 불리는 건 이분의 일인데 거기에 갖다 붙이세요. 코사인 법칙을요. 어떻게? 이 곱하기 나 곱하기 나. 그래서 몇 케이 제곱? 육 케이 제곱이요. 괜찮아? 나의 제곱 더하기 나의 제곱. 그래서 몇 케이 제곱? 십 케이 제곱에서 나의 제곱을 뺍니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몇이 되는 거죠? 백사십칠을 뺍니다. 이렇게 오시면 됩니까? 괜찮아요? 이해할 수 있겠어요? 야, 이거 하는데 시간이 걸리면 진짜 그건 유유야. 마치 이 더하기 오가 뭐니? 선생님 잠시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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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어. 에바야. <laughs> 괜찮아? 그러니까 가시게 되면 어떻게 돼? 결국 삼 케이 제곱이 돼요. 삼 케이 제곱 이항에서 정리하시면 칠 케이의 제곱이 백사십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케이 제곱의 값은 어떻게? 이십일이 되겠네. 끝! 답 자체가 이거죠. 괜찮아? 케이 제곱의 값을 구해주세요. 그래서 이십일. 네, 요렇게 맞추시면 끝.